야, 윈겐트 미쳤는데?
아, 좋은데?
아구까지?
나 어, 진짜 조합 너무 완벽한데?
진짜 정석 조합인데요? 정석 조합.
너무 좋은데?
근데 약간 함정이 이런 조합 제대로 나올 때마다 제대로 이긴 적이 없어요.
그니까 그니까 가다가 말려. 다 말려버려 이상하게.
<laughs> 어.
안녕하세요. 는 마이크 껴져 있, 꺼져 있네.
오케이. 뭐 봅시다. 봅시다.
근데 이, 이 구간은 템포가 그렇게 빠른 건 아니어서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이게 궁 checking하는 거나 이런 게 되게 쉽거든요.
아, 나, 겐- 근데,
스킬 체크하는 거나. 근데 조금 올라가면은 템포가 너무 빨라져가지고 그것도 쉽지가 않아요.
근데 나 겐지 안 한지 너무 오래돼서 존나 못할지도.
이거 윈서 뛰는 쪽에서 이거 정크랫 있어요? 마우가 정크랫.
파라도 있다.
아니, 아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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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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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파라.
이거 마우가 정크랫이라 가지고 좀 대기 타다가 음.
파라.
민수님 거기 이 층 올라가 보실래요?
어, 나 가냐?
이거 힐 밴이야.
어.
아이고.
음, 이거 힘들고. 파라 반피? 파라 위에. 파라 반피. 이거 윈스 힐 밴 맞으면 갈리겠는데?
아, 나 애쉬 하고 싶은데, 이거?
에헤헤.
나 이거 애쉬를 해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저 파라 되나?
어, 밀었고.
파라 두 대.
파라반,
천천히 하시죠.
아, 씨발 꼈어.
진원조.
어.
거기 이 층, 거기 호텔방 잘 밀었다. 아나 힐 밴이에요?
파라 반.
줄 빠지고 힐 밴도 빠졌고. 아나 반.
자리야, 아나 잡고.
파라 반. 파라.
파라 본, 파라 짤.
반.
정면 키리코 반.
천천히, 천천히.
마우가 반. 솔저 반. 돌 빠졌고.
뒤로 빠져야 돼.
응.
겐지 형.
마우가 개피. 힐 받아.
마오가 들어오는 거 재울게요. 그 조금 앞에 나가서 해줘도 돼요.
오케이.
키리코 반 지금.
나노 겐지 간, 나노 윈스, 나노 겐지 다 가능?
아껴도 되겠다. 아껴도 되겠다.
잘했어?
오오오, 씨. 조금
아,
어이, 어이구
뛰지.
템포 왜 이래?
빨렸네.
예예예예.
템포 왜 이래?
어. 이거, 아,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이.
나쁘지 않아.
잘 쏘는데.
그러니까 잘 쏘네.
이거, 잠깐만. 이거 화물 좀 밀다 가자, 겐지야.
나 힐 필요할 때 나 말해줘야 돼.
이거 불이 필요 없긴 하거든요. 이거 직결 빼고, 이거 윈스턴 도와주는 걸로 가자.
어. 키리코 들고. 아, 이거 좆됐다, 야, 이거 실수했다.
아니, 아니야. 나노 겐지 가자.
어, 괜찮은데 지금?
어, 빠졌고.
어어 잠깐만 상대 키리코 뺐.
가, 가, 가.
아, 예.
어, 안 되겠다. 이거, 이거
어, 흘리고 흘리고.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가, 가, 가. 어, 한 턴, 한 턴 주고 가.
나 그냥 죽을게요. 갈아오게. 이미 직결 써서 죽고 갈아올게요. 뭐야, 다
아, 이건 다
뭐
죽나?
안돼 안돼.
실 그냥
다 죽냐 이거 진짜.
어, 이것까지 조금 더 이득인데?
어머나.
너무 많이 뺐다 쟤네. 나이스.
거기 셀 수 있나?
어어어.
한조궁 있어. 한조궁 빼고 다 뺐다.
아나가 안 뒤져요.
하나 백? 그러니까 왜 안 될까요?
아니 왜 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됐어, 됐어.
어, 공을
마오가 one. Nice.
나이스.
너무 많이.
마오가 나, 나 이거 좀 돌게 살짝 뒤로.
얘네 궁 다 빼지 않았나? 응. 힐 한 번만요.
아나를 지금 세 번 뺐는데 안
한조원 한조원 진짜 한조원 진짜
상대
뒤져요.
개원.
일단 한조 궁 남아있어요 상대.
잠깐만, 나 힐 안 되거든?
괜찮아. 내가 왔어. 나 있어 이쪽에. 어, 거기까지 뛰는 게 좋은.
상대 한조 궁이랑 아나 궁 남아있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이거 같이 이 층 먹어줘. 괜찮아. 어우. 이거 나한테 보, 보겠다.
오 씨발.
거기 있으면 맞아요 맞아요.
하나원.
마오가 반.
힐 밴 너무
야 일 배 나이스인데.
힐 밴 많다. 힐 밴 대박 힐 밴 대박.
예, 애들.
왼쪽에 키리코 간.
아씨, 나 무빙 존나 치고 있었는데. 까비.
마오가 개피 화물.
나 와서 저기 윈스턴 도와줘. 윈스턴 도와주면 돼. 응, 응.
아, 씨발
어, 빨리
아, 안돼
죽어버리네.
와주지.
안돼 안돼 안돼. 빠졌다가 빠졌다가.
빠졌다 가요.
쏘리 쏘리 이거 내가.
이거 설푼이 너무 늦게 백했다.
아니 그 뒤에서 때리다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했는데 힐 들어오길래.
그거 잡는 것보다 그 윈스턴 잡는 게 훨씬 이득이었다.
까비 쏘리.
키리코 순보 빠져.
저기 이 층에 솔저. 솔저, 솔저 저기 보고 가실래요? 윈스턴님? 그렇지.
그 뒤에 안 보여.
너무 깊이 들어가는데?
<laughs>
다 이 층.
응. 이거 궁 쏘아보실래요?
여우길 있긴 한데. 여우길 있다. 여우길 깔아볼게.
갈만한데?
응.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 들어가. 힐 둘 다 주고 있어.
앞라인.
아, 조졌네 이거.
뒤에 갈렸어요 뒤에 갈렸어요.
응, 응, 응.
아, 씨발.
마오 마오가 딸핀데.
이상하게 됐네 이거.
음.
아, 요거 좀 말리는데.
아 우리 뻥이 없구나.
이거, 이거, 궁 써서 살지 말고 그냥 담턴에 가보지.
힐러 죽었어. 뒤로.
아쉬운데.
아, 빼보지? 못 빼나? 죽겠다 저거.
그냥 나노겐즈 갈 걸 그랬다.
아, 그 괜찮아.
응.
상대 솔저궁이랑 마오가궁 그다음에 또 못 뺐지?
먹어 반이 안 되네.
그거 나노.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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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키리코 궁도 뺐고.
나노 안 뺐나?
상대 궁 없는데 그러면?
상대에 궁 있어, 아나 궁 있어.
힐 밴이요? 마우가. 여기? 나한테 들어오겠다. 아닌가?
나이스. 천천히.
응. 한조.
이 디바 피 좀 채우고 그 다음에 용검 가면 되겠다.
이거 정면에 올 수가 없나? 여기 마우가 나보거든?
하나,
용검 가서 슬슬 보는 통 없어요 우리.
힐 밴이에요?
그냥 가야 돼.
그렇지.
아나원.
아나 컷.
안 나와? 살기만 하면 돼. 살기만 하면 돼.
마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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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어, 이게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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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 궁 있어.
세상에. 디바니 이 층 올라가 보실래요? 여기?
어, 이번 턴 키리코 궁으로 먼저 열어도 되겠다.
응. 근데 저기도 있어요.
여기도 궁, 키리코 궁 있고. 마오가도 이제 돌 때 됐는데?
이거 코너 돌리면 바로 가죠.
이거 나 힐 한 번만.
아, 힐 주고 싶어.
아, 이거 반대쪽 올라왔어.
슬슬 슬슬 궁각 한번 보는.
내 쪽 한조. 나이스.
우리도 깔자.
힐 밴이라서 괜찮을 것 같은데? 아이고.
아, 지랄 얼었어.
어, 뭐야. 메이가 있었다.
나이스. 나이스 밥. 나이스 밥. 밥 캐리. 밥 carry.
와!
어우, 씨.
Oh shit. 이거 가버려.
아씨, 아깝다.
아, 안된다.
아,
아, 깝인데? 너무 아쉽다.
음. 그럴 수 있지.
상대 한조 빠지고 트레.
내가 안 좋아. 내가 이슈할래, 그럼.
가야 돼, 가야 돼.
됐고. 상대도 궁 없기는 한데.
이 층에 애들 좀 있다. 같이 밀자.
잠깐만, 이거 쉽지 않다. 메이, 어, 에코원.
에코 딸피야.
에코원 에코원.
에코원이었는데? 가비. 이거 터치는 해야 돼요.
터치돼 터치돼.
에코 보실, 어, 나이스.
에코.
마오가원 마오가원.
잡았는데?
메이 원.
메이반.
아나 보실래요? 디바님? 그렇지. 이거 오른쪽에 키, 뭐야, 메이.
메이 반.
메이 키리코.
메이 반.
키리코 헤드.
에코반.
이거 왼쪽에 에코.
어, 징글징글하다.
에코원 에코원.
나, 내가 여기.
에코 컷.
메이 먼저 메이 먼저 메이 먼저.
메이 one. 메이 shift 빠졌을 거예요.
아, 나 죽는데?
왼쪽에 아나 볼 수 있나? 왼쪽에 아나 키리코. 키리코 불탄다.
왼쪽 아나? 아나?
나 나는 고차요.
아나 컷! 키리코 컷!
나이스.
우리도 궁 쓰자 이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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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 밀자. 디바 컷. 디바 컷.
화물.
어이씨.
우와.
캐리 인정. <laughs>
인정.
아, 미쳤다.
인정. 아나 캐리.
아, 설프님, 설프님 캐리 인정. 방금이었네.
아, 나이스.
어깨.
막턴
팔이 너무 부러질 것 같아.
막턴에 힐러 떠는 거 너무 좋았다.
그니까 다 떴네.
아니, 욕 날라오는 것 때문에 안 보여가지고 그냥 주먹질했는데 쳐맞고 죽었어 다행히.
음.
아, 뭐하지? 애쉬?
와, 키리코 딜 개 많이 넣었다.
근데 내가 볼 때는 이거 위도해도 상관없을 듯?
근데
쟤들 물고 오는 게 없네. 물러오는 게 없네.
아까 틀에 있었긴 했는데 잠시.
트레 잘 못해서 빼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래는
아, 그쵸. 그러니까 좀 못하긴 하더라.
일이 잘 풀리면 놈들은 영문도 모르고 당할 거야.
잘해보자.
아까 파라가 있긴 했었는데.
디바요. 잠만더.
그 자리하면은 계속 저쪽 이 층 이런 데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냥 갈궈주면 되긴 해. 근데 왕에게 자리하고 싶지 않긴 하지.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죽으면은 윈스로 바꾸고.
위도 없다.
한조가 있네요.
음.
위도 씨, 아, 한조 심해.
메르시.
거기에 심해도 올라가. 이거 아주 디바 잡으려고 난리.
자리야, 자리야.
한조 반.
한조 반.
음, 자리 보는 중.
원베리어.
에, 여기.
어?
셀방 심해.
어어어어.
심해 잡았어.
한조 컷, 한조 컷.
자리야 방벽 없다.
나이스.
심해 잡았어.
자리야 방벽 없는 건데.
좋아요.
자리야 방벽 없는 거.
자리야 방벽 없는 거래.
안 아까, 안 아까.
자리야 원.
나이스.
뚝배기 맞았어.
살린다.
원베리어.
음. 얘들 약간 턴이 좀 안 좋아졌거든요? 잠깐만.
정신, 정신 저거 걸렸나 보다. <laughs>
응.
원베리어. 솜브라 나왔다.
한조 원.
아, 그거 안 남네.
우와, 갈 뻔했다. 힐 주고 있었는데.
여기 오른쪽에 솜브라.
여기 옆에 뭐 있다. 오른쪽에 뭐 있다.
솜브라, 솜브라. 나이스.
솜브라 원.
까비.
자리야 원베리어.
호텔방 들어갈게요.
정면 자리야 반.
힐 한 번만. 나이스.
아, 에임 봐.
와, 갈 뻔했다 이거.
원베리어
잠깐만.
아, 잡았어, 근데.
자리야 정면 반.
야, 말키리, 씨발.
아이고 씨발 이게 뭐야? 개버그 아니냐?
할만한데? 할만해.
말키리 키고 오냐.
불나방.
<laughs> 이게 뭐야?
딜러의
진짜 개억까잖아.
어우.
버그 아니냐? 나 지금 가는 중.
아, 씨. 어, 나이스.
인원수 그래도 나쁘지 않아서 할만한데.
아, 진짜 이 새끼. <laughs> 개짱나게 하네.
아랭시티다.
<laughs>
나이스.
아, 나는 못 준 것 같어, 씨.
칭밥님이다.
어, 여기 해킹해놔가지고, 씨.
원베리어.
<laughs> 계속 heal pack을 못 먹어.
공 있어. 들어가자. 하나 둘 서이.
오케이.
다리야 불타요.
살리는 거 살리는 거. 자리야 방벽 없어. 자리야 방벽 없어.
나이스.
방벽 없어 자리야.
한조, 한조, 한, 한조, 한조
<laughs>
자리야 컷.
살았는데. 한조, 한조,
한조
야,
한조, 한조, 개대표!
호텔방 개피. 호텔방 개피.
방 안에 방 안에 앉아. 방 안에 앉아. 컷.
잠만요. 디바님 힐 받고 가자.
이거 힐 끝. 뒤로 좀 돌아오자 나도.
아나 헤드, 다리야 헤드, 다리야 헤드.
원베리어.
투베리.
자리야 방벽 없어요.
근데 이거 못 죽겠다.
어 잠깐만.
아이고.
아, 진짜 나한테
와
자리야 방벽 없어 아직.
개옥가.
너 터진 거 뭐야?
이제 방벽 있어요 자리야.
궁 쓴다 애들. 어.
안 죽긴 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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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자리야 지금 방벽 없어.
아나 이거
자리야
와, 뭐야
줌 때우는 거.
방벽 없는 거.
이것도. 야, 여기 호텔방. <laughs> 아, 이렇게 밀고 오면 안 되지.
아 미안 못 봤어.
<laughs>
나이스.
아, 개화나. 나 <laughs> 지금 울 거, 울 거 같아.
위너블 위너블.
여기 이렇게 밀고 와.
궁 있으면 눌러도 되고.
와 잠시만. 야 이거는 야 이건 진짜 아니잖아.
아, 이거 줘도 돼. 아, 이건 줘도 돼. 어쩔 수 없어. 내가 죽어서 어쩔 수 없어.
호텔방 메르시반.
어, 잠깐만.
자리야 원베리어. 솜브라 개피. 솜브라 원 솜브라 원.
솜브라 나이스, 솜브라 컷.
아나 형 살짝만.
이거 나 근데 가볼래?
위너블 두 칸 주고 가볼래요? 두 칸 주고.
아나 한대. 한조 한조 컷.
자리야 방벽 없다. 할만해 할만해. 자리야 방벽 없어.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컷 나이스. 어! 풀어 풀어 다 풀어.
나이스, 나이스. 어, 안 가도 돼. 더 안 가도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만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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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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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제 막턴.
진짜 막타. 나 궁, 궁 돌거든요. 애쉬 궁 밥이랑 같이 쓰자.
오케이, 좋은데.
밥 쓰, 밥이랑 여우길 쓰고 막자.
이거 밥 끝까지 보고 봐도 돼요.
그래, 그래.
끝까지 봐도 돼요.
그냥 바, 그냥 여기다 깔아놔도 될 듯? 아이고.
아니 끝까지 좀 천천히.
아직 아직 나 구십육 퍼야. 열렸어? 밥 열리면 말해.
원바이리어 원베리어. 자리야 방벽 없어. 자리야 방벽 없어.
어.
팝.
나 밥은 쓰고
와,
아직 몰라.
갔긴 했는데.
홀딩은 되고 있어.
밥, 밥 해킹 당했어.
홀딩은 되고 있어. 천천히 해요.
씨발.
홀딩은 되고 있어. 홀딩은 되고 있어.
어, 뭔데 해킹이 이 왜 이렇게 오래돼.
아, 타이밍 진짜.
안 되겠다.
아,
그러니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까비.
아, 타이밍이 좀 안 좋았다 이거.
아, 어쩔 수 없지. 해킹, 저 이엠피 쓴 거 아니에요?
이엠피 썼어.
네, 이엠피 썼어요. 상대 자탄 이엠피 발키리 빠졌고 용용이도 빠졌고 뽕 하나 남아있어요 지금 상대.
음. <laughs> 우리 송하나 지금 뭐야, 겨우 죽은 거야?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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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시탄탄.
와, 계획은 좋았는데 딱 계획만 좋았다 진짜.
아니 아니야. 근데 이거 몇 턴을 막은 건지 모르겠어. 진짜
잘하긴 했다.
상대 리퍼 나왔고.
잘하, 잘하긴 한.
상대 리퍼 나왔다.
음.
원베리어.
윈스님 저 지금 가는 중. 해야 돼요?
자리야 방벽 없어요.
리퍼 원, 리퍼 원, 리퍼 컷.
방벽 없는 거예요.
이거 윈스는 키리코 계속 신경 써줘야 돼. 내가 오히려 윈스를 보는 것보다 지금 키리코가 봐줘야 돼.
오케이. 와,
원베리어.
한조 자고.
한조 대가리 깼는데 까비.
자리야 방벽 없다. 방벽 없어요 자리야.
조심.
한조 컷, 한조 컷.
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러이?
자리야 방벽 없어요 아직.
리퍼 리퍼 조심. 조심해 조심해.
우리 호빵 없어서 지금 전진 못해.
음.
어, 살짝 뒤로 그럼 괜찮아. 아, 힐 줬는데 까비.
아! 내가 너무 앞에 나왔어.
잠깐 뺐다가요.
이거 빼야 되는데?
응.
아이고, 이건 안 되겠다.
반 칠십.
뒤에 뒤로 빼요.
나이스.
내가 숨어 탈게.
이거 리퍼 잡았으니까 오히려 갈 수 있거든요?
자탄 아마 한타 중에 찰 거예요.
어? 아.
와, 잠시만, 이거 개, 개지랄.
음.
음, 생각보다 세네.
자탄 이제 있을 거예요. 원베리어.
나노 가능?
여우길도 가능. 금방 감. 가는 거.
아니 이거 자꾸 빼지 말고, 그렇게 빼지 말고. 이러면은 아무것도 못하잖아. 나노 가능하다 얘기했는데.
아, 힐 줬는데 까비.
아, 나노 가능하다 분명히 얘기했다.
힐 줄게. 어우 씨. 주술 쿨 돌아서 다행이다. 개 같은 거.
인정.
한조 반.
상대 자탄이 있으니까 위-, 몽이스
우리 윈스 어딨어?
아직 안 살아요.
갈 때 윈스 궁도 채우고 하는 게 나을 듯.
응. 이거 한조 리퍼라 가지고 윈스하기 오히려 힘들겠네. 막자리야 히-, 가능하시면 막자리 해도 되고.
리퍼 이 층.
이 층, 왼 이 층 리퍼.
리퍼 원. 리퍼 궁 있다. 리퍼 궁 있다.
리퍼 방역 빠진 거.
리퍼 스킬 없어. 리퍼 스킬
자리야 자고.
리퍼 스킬 없어.
없어.
나이스.
나이스.
위너블. 궁 안 써도 돼요. 궁 쓰지 말고.
우리 잠깐만, 왜 토르비욘 여기 있는 거야? <laughs>
자리야 노베리어. 화물에, 화물, 자리야 노베리어.
화물에 나 자리하여.
아, 씨발, 차려.
화물에 자리하여. <laughs> 살려주세요.
어?
화물에 자리했다고 지금.
자리야 반.
육 날라온다.
저기요! <laughs> 우리 다 어디서 나가가지고 킬도 못 내고 이러고 있을까?
<laughs> 어?
<laughs>
아, 원숭이 따라갔다가 <laughs> 뒤져버렸어 그냥.
이러면 이거 밥으로 홀딩 되니까 천천히.
아, 씨발 진짜 리퍼 왜 기지에서 이지랄하냐고.
에라이.
길게 봐요, 길게.
자리야 노베리어.
아 씨발.
자리야 개피.
아 국 깔고 뒤졌다 그래도.
아씨.
와.
발키리스 메르시. 뭐야 이거? 어, 리퍼!
리퍼 원, 리퍼 원, 리퍼 원.
리퍼!
리퍼 리퍼
한조 컷!
아!
아예 밀리겠, 밀리겠어, 밀렸어.
아 진짜 자탄 개새끼야.
아비.
한 턴 차이, 한 턴 차이.
와 이거 막을 막을 수 있나? 괜찮아, 우리가 훨씬 더 잘해.
삼 대 삼. 공수 변경.
음.
그러면은 그냥 유지적으로 가야 되나?
아무래도 자리하니까 좀 오래 싸우게
키리코로 힐 밴 같은 거 풀어주고 하는 게 더 좋기는 해요.
상대 조합상 유리할 만한 것도 없.
아랭씨, 나 힘들어.
그냥 브리로 힐 주면서 같이 밀고 가는 게 맞아. 내가 보기엔.
이게 너무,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오히려 들어가도 돼야 될 때 윈스가 빼가지고 거기서 홀딩 안 되고 이런 게 너무 많았어.
아빠가 만들어준 새 철갑
상대 한조요. 아이고, 내, 내 지, 지, 지켰다.
그냥 마우스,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위도우 해가지고 그냥 잡아버려. 쟤 한조 잘 못 쏘는 애던데?
아, 아니야, 나, 한조가 나, 나를 견제를 존나 해.
아니, 위도우로 하면 되잖아.
너무 힘든데.
안 아깝게.
에임도 안 맞는데. 한번 해볼게.
이러니 저러니 해도.
아니, 어차피 한 번만 따면 돼.
그 한 번 힘든데.
그러네?
그 한 번이 너 너무 힘들어.
그래, 가는데 이걸 또 그렇게 바로 깨워버리면 나 너무 슬퍼.
어, 야, 잠시만. 터져버리면 어떡해.
모였다가 뭐, regroup regroup 막턴.
한조 컷이야!
나이스, 들어가.
아직 딜러 하나 없어요.
자리야들야!
네. 원 배리어.
나 히, 쿠키가 없어, 이제.
천천히 해.
자리야 딸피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아나 컷이야!
자리야 방벽 없어, 자리야 방벽 없어. 나이스.
나, 나 힐 가능? 아나요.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오케이.
야.
아, 씨발, 이거 어떡해. 와, 한조 왜 이리 잘 써, 갑자기.
아! 한조 위에. 뒤에, 뒤에,
와, 한조.
한조, 한조, 한조.
뒤에, 뒤에.
아, 씨발!
뒤에! 뭐해!
뭐야, 자리야야.
<laughs>
난 봤어!
아 이거 자리야 불안한데 저거 죽을 것 같은데.
나 왔어. 야, 자리야, 뒤로 빠!
네. 그 뒤로 빠져야 된다.
거점에서 나오면 대머리.
밀었어 자리야. 나이스. 이거 이거 화물 화물 내가 홀딩할까?
거점, 거점.
응, 응.
내가 홀딩할게.
어, 브리가 홀딩하고.
우리가 어디.
나이스. 아 씨발 좋아.
이거 떨어지지만 않으면 되겠다.
세 명부터요. 이거 왜 그 떨어져 있어?
아니야, 이거 앞에서 해줘야 돼.
우리 바스 저러다 뒤지면 개씹 내절.
바스 형 살짝 뒤로 와있자. 무섭다.
이거 여기 코너에서 할게요, 코너에서. 우리 다음에 이거 집결 들어가자.
음파 받고.
쟤들 궁 뭐 있지? 자리야 궁 있지 않나?
원베리어. 있어요.
오케이, 이거 바스 궁 쓰고.
변신.
자리야. 자리야 one barrier 빠졌어.
야, 원베리어.
아 잠시만. 이거 홀딩 안 되나? 아 잠시만 이거 사고인데?
응.
아니야, 아직 할만해.
아 잠시만. 아 꼈어 꼈어.
홀딩, 홀딩!
까비.
아.
와 꼈어 방금.
이거, 아니, 근데 궁 다 모아서. 아, 괜찮아. 이제 많이 밀었어.
점수 사 대 삼. 공수 변경.
쟤네 궁 모아가지고 한 번 썼네.
그러니까 아, 확실히 막으려면 저게 맞지.
이게 맞긴 하지.
음.
그것도 그렇고.
브리기트 계속 갈까?
응. 브리요? 음. 아, 브리가 낫겠다.
난
여기 정면에서 해주려면.
메이 할까?
메이?
아니, 근데 메이 하자기에는 파라나 에코 뜨면 잡을 만한 게 마땅치가 않아서.
음, 픽 바꿔오면은 좀 힘들긴 해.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아, 나 게임 이렇게 너무 오래 끄는 거 오랜만이야. 이렇게 잘 없었는데. 정신력이 약간 깎인다라는 느낌이 든다.
엄마의 일은 끝나는 법이 없지.
아, 게임 이렇게 오랫동안 끌고 갈 게임인가?
그니까.
너무 힘든데?
나도 좀 힘들어, 이거. 집중을 계속하고 있으니까 손목도 아프고.
자, 상대 한조 했어요, 여러분.
음, 아까랑 똑같이 솜브라 나올 수도 있겠다.
오케이.
여기 자꾸 밀어요. 기분이 나쁘네요.
괜찮아. 우리 할 수 있어.
이거 그 여기 호텔방 좀 브리님이 먹어준다 생각하고 해야 돼.
옆에서 할게, 내가 그냥.
응, 응, 응.
앞에서.
그렇게 하면 될 듯. 한조 음파 꽂혔어요.
적을 발견했다.
오른 왼쪽에 한조 있어요. 대가리 맞았네.
한조 반.
자리아니 거기 힐 가능해?
이게 안 맞네?
아, 저 새끼 자꾸 나한테 지랄이네.
나 뒤에 한조 케어. 아니다, 아니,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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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어, 죽었다.
괜찮아? 한조? 한조 봐, 한조 봐.
저기 여기 있다.
에피.
모이라 반.
아직 나 쿠키 하나 남았어.
왼쪽에 한조 있어요, 자리야님.
모이라 쫓아냈고.
맞다. 잠깐만. 우리 뿌리.
원베리어.
애쉬 컷,
자리야
와, 잠시만, 이거 히...
애쉬 컷.
방벽 없어, 방벽.
아, 뭐, 뭐, 모이라 컷, 모이라 컷. 하나 반.
아나반, 아나원.
나 이거 저기 없다.
힐 밴 없고.
이 층에 한조 있다, 여기.
한조 딸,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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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딸피야.
한조원, 한조원.
한조 컷!
어, 나이스. 오. 이거 살짝 앞에서 밀어서 밀면서 하죠.
오케이, 됐다.
자리야 딸피.
자리야 잡으면 끝나.
나이스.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끝, 끝, 끝. 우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못 들어와.
이제
나이스 지지. 수고했어요, 나. 와, 힘들다, 진짜.
껴줘. 아, 껴줘.
아,
아, 진짜 힘들었다. 아, 게임 진짜, 씨.
고생했어요.
잘했다, 잘했다.
아,
껴줘.
야, 저.
뭐야, 튀, 뭐야, 나갔어?
이게 온다고?
아, 왜 자리야, 아까 내가 캐리한 거 파츠
거부합니다.
뭐야, 더, 더 이상 하는 거 아니었어?
각이었는데. 아, 까비.
어차피 이거 스킬 맞는 것도 없을걸?
아, 안 해요?
나가!
껴줘.
오인큐.